방송에 저보고 나가라뇨? 얘 선생님이 우 선생한테 도와달라고 한 거잖아요.
아유, 아는디 그 원장님께 저 전달했더니 정규직인 김 선생을 내보내라고 하더라고. 그 방송 삼 개월 고정 아니요. 근데 우 선생 저 계약 기간이 그 전에 끝난다고.
그 전에 정규직 티오 날 수도 있잖아요.
올해 안으로는 티오도 없을 예정이랴. 그러니까 이제 결국 저 우 선생이 다른 병원으로 옮겨야 되는 상황인데 우리 병원 홍보 차원에서 하는 방송을 우리 병원 치료사가 아닌 사람이 할 수는 없고, 그렇다고 저 중간에 바꾸는 것도 개갈 안 난다고.
아, 네.
미안하게 됐어, 우 선생.
아니에요. 어쩔 수 없죠.
아, 몰라요. 저 못해요. 아니, 우 선생한테 미안해서 제가 그걸 어떻게 해요.
아니에요, 선생님. 저 괜찮아요. 선생님이 해주세요.
아, 그나저나 그 예 선생한테는 뭐라고 말한디야? 분명히 또 제가 충고 안 할까요? 제가 결정한 일에 토달지 마시죠 하면서 눈을 뜨게 막 불알일 텐데. 아, 겁나서 못하겠네 나는 말을.
그럼 제가 말씀드릴게요.
그래요? 저 그러면 저 말해주는 김이 우 선생이 자발적으로 빠지는 걸로 해주면 안 되겠어? 아, 예 선생 또 저 병원장 찾아가서 깽판 칠까 봐 그려.
우 선생한테 정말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, 선생님. 네, 제가 그렇게 말씀드릴게요. 그럼 이만 나가보겠습니다.
아니, 저기... 음.
정말 개갈 안 나는 상황이야 자꾸. 아이고, 아 시방 그게 또 뭔 소리요?
아휴, 미안해서 도저히 못하겠어요. 보영이 대신 방송 출연이요. 정직원을 출연시켜야 되면 저 대신 박 선생님을 내보내시면 어때요? 박 선생 원체 성격이 나대는 성격이라 방송 출연하면 엄청 좋아할걸요?
아, 박 선생 지금 그럴 정신 아니여. 아, 오늘 왜 월차를 냈는디?
왜 냈는데요?
와이프 저 직장 그만둔 건 알지? 아, 그 와이프 집에서 저 살림하게 생겨서 그동안 저 쌍둥이 돌봐주던 그 어머니 아 시골집에 저 모셔다 드리러 간겨.
시골 생활 다 정리하고 아예 올라오신 거 아니었어요? 그냥 같이 모시고 살지.
그 다달이 드리던 그 용돈도 못 드리게 생겨서 미안한 데다가 결정적으로 와이프가 원치 않는디야. 아 원래 저 고부 사이 좋지 않았잖아.
아, 박쌤 속도 속이 아니겠네요.